음, 사랑의 썰물 임지훈님의 전주 여덟 마디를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 우리가 악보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 다음에 어, 악보에 대해서 좀 주의사항도 한번 말씀드려보고 그렇게 합니다. 먼저 악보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어, 돈을 주고 악보를 구입을 하셨던, 인터넷에서 받았던, 내가 가지고 있는 악보가 틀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단은 접근하셔야 됩니다. 실제 악보가 이게 정식 악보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악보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노래를 들어보고 실제 연주를 했을 때 좀 이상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내가 편집하셔가지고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바꾸셔도 괜찮다는 말씀이죠. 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 악보, 제가 가지고 있는 악보 한번 화면에 보면서 한번 같이 어, 전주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랑의 썰물은 어, G키 노래죠. G키여서 조표가 파에 샵이 하나가 있죠. 그래서 이 샵에 있는 조표는 같은 나란한 조인 E 마이너 노래도 같이 같은 이제 파의 샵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노래는 일단 G키 노래고요. 그래서 파의 샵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타 자판에 파에 샵을 치셔야 되거든요. 여기가 파고 파샵을 치셔야 되고요. 여기가 파죠. 파샵을 쳐야 되고요. 여기도 파가 있고 파샵을 쳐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도 파가 있고 파샵을 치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이 G키 노래, G키 스케일로 칠 수가 있는 거죠. 먼저 첫 마디를 한번 어, 절대 음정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음정이라 한다는 하는 말은 악보에 나온 그 표기대로 그냥 읽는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제가 말하는 그 뜻은 어, 보시면 이제 솔이죠, 솔. 솔, 레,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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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라 이렇게 있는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솔, 레, 레, 시, 시, 솔, 라라. 자, 이렇게 첫 마디하고 두 번째 마디까지 쳐봤습니다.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도 한번 쳐볼까요? 라라, 솔, 라, 시, 솔 이렇게 되죠. 먼저 내가 이 먼저 이게 G키 스케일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쳤을 때는 기본적인 C diatonic 스케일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하다못해 개방현에서도 어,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일단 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레미파솔. 자, 여기서 내가 이, 이 음을 찾아서 일단은 높은 도니까, 자, 도 높은 솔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자, 이 솔부터 내려가면 되죠. 그래서 솔, 레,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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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라 이렇게 치시면 되죠. 세 번째 마디도 같이 쳐볼까요? 라, 라, 솔, 라, 시, 솔. 이렇게 악보대로 한번 쳐봅니다. 방금 제가 친 거는 어, 악보에 나온 그 절대 음정으로 그대로 제가 친 거고요. 실제 이 노래는 G키 노래죠. G키 노래이기 때문에 모든 스케일이 G키 스케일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방금, 방금은 이 파가 없기 때문에 파샵을 칠 필요가 없었을 뿐이었죠. 나머지는 다 똑같이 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게, 제 강의는 기초 강의다 보니까 어, 좀 기초 이론, 음악 이론 수준으로 제가 계속 진행하겠습니다.